안녕하세요. 컬러리스트 김쌤입니다. 컬러리스트필기 공부할 때 음, 기간을 어느 정도 하면 좋으냐라고 하는 질문을 참 많이 받는데요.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어, 본인이 이 공부에 어느 정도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좀 상황을 고려했으면 좋겠습니다. 컬러리스트필기 같은 경우에 총 이제 다섯 과목이 되는데요. 그래서 일주일에 한 과목씩만 한다고 해도 한 오 주 정도 시간이 걸리죠. 그리고 이제 마무리 과정으로서 기출문제 더 풀고 또 암기할 것 좀 더 암기하고 이러다 보면, 어, 기본적으로 저는 육 주가 가장 적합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좀 약간 벼락치기이긴 하지만 뭐 학생이나 취업준비생 같은 경우에 공부를 좀 집중적으로 할애할 시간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삼 주, 사 주 정도만이라도 열심히 하셔서 또 충분히 합격할 수가 있고요. 이, 삼 개월 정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. 어, 직장인이거나 아니면 좀 워킹맘, 또 일을 하시고 애기들도 케어하시는 분들이셨는데요. 어, 짜투리 시간들 이용을 해서 한 이 개월, 삼 개월 조금 조금씩 어, 차곡차곡 공부하셔가지고 또 필기 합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바쁜 일상이지만 자기 개발을 위해서 조금씩 시간을 내셔서 노력하시고 그리고 결과를 이제 만들어내시는 분들 보면 정말 좀 훌륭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좋은 영향을 이제 받기도 하는데요. 혹시라도 이 자격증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, 어, 공부 시간이 좀 힘들어서 과연 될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좀 장기적으로 시간을 이제 투자하셔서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필기 공부 기간을 이제 정하실 때는 본인이 공부에 투자할 시간이 이제 어떻게 되는지 그것을 잘 고려를 해서 기간을 정하시고 필기 공부 계획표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.